미국의 강력한 고용시장이 지속되고 있으나 실업수당 이용자들은 20만 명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새로 신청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26일에 끝난 지난 한 주에 20만 2천 건으로 연방노동부가 집계했습니다. 이는 전주에 18만 8천 건에서 1만 4천 건 늘어나면서 다시 20만 건을 넘어선 것입니다. 워싱턴 수도권 일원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는 매우 적은 편으로 양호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버지니아는 지난 한 주 1,800건이 신청돼 전주보다 260건 늘었습니다. 이에 비해 메릴랜드는 1,600건이 접수돼 70건 줄었으며 워싱턴 DC는 1,500건으로 20건 감소했습니다. 반면 대형주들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대규모를 기록하고 전주보다 증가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경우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4만 3천 건이나 되면서 전주보다 3,900건 늘었습니다. 오하이오는 16,100건으로 전주보다 3,500건 늘어나며 두 번째로 많은 주로 올라섰습니다. 텍사스는 15,300건이 신청돼 전주보다 2,200건 늘었으며 뉴욕주는 13,600건으로 800건 증가했습니다. 반면에 실제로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지속적으로 줄어 200만 명 아래로 축소돼 있습니다. 2주 늦게 집계되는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3월 12일 현재 177만 5,800명으로 노동부는 집계했습니다. 이는 전주보다 8만 2천 명 줄어든 것입니다. 주별 고용보험으로 지급하고 있는 레귤러 실업수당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171만 8천 명으로 전주보다 8만 1,500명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은 오미크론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 등 잇단 악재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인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이 1,127만 개인 대비해 실업인구는 627만 명으로 500만 개가 남아돌고 있습니다. 강력한 고용시장으로 더 많은 임금이나 더 좋은 베네핏을 원하며 일자리를 바꾼 근로자들이 2월에도 435만 명을 기록해 대규모 이직 사태가 수개월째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에선 2021년 한 해 700만 개의 일자리를 늘렸고 올 들어서도 한 달에 50만 개 가까운 고용을 증가시키는 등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연쇄 금리 인상 등 연준의 돈줄 재기에도 강력한 고용이 지속될지 최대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